자, 2부 시작합니다. 신의 영토 2부 바로 할게요. 시간 조금 지체됐는데. 이건 두 꼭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과 신의 자리가 이렇게. 하나는 정신의 구현이고 요거는 어통으로 풀겠습니다. 이렇게 어통의 실현이에요. 요렇게 진행하는 거를 천지공사라 그래요. 요렇게 하늘 땅들 다 뜯어 고치는 거예요. 근데 요게 조금 약간 센 느낌이 들 수 있으니까 가볍게 들어갈게요. 한 줄씩 읽어가면서. 이거는 제 밴드상에서 댓글에 달아준 거예요. 밴드 놓치지 말고 요 공부인들한테 일부러 힌트 주는 거예요. 이 지구 땅덩어리에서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먹거리 중에 유일하게 발효과학으로 신의 입자를 닮은 식품이 있다고. 식품이라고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담아볼게요. 그게 바로 된장하고 여러분들이 가끔 마시는 보이차 정도 되겠습니다. 물론 발효과학은 김치도 있지만 그건 아주 뛰어난 발효과학은 맞지만 건강에도 한몫하고 김치, 묵은지 이런 건 위장에 굉장히 좋거든, 효소 때문에. 그래도 우리 된장만큼이나 뛰어난 발효과학은 아마도 이 지구상에 없을 겁니다. 굳이 그런 된장, 약된장하고 성질이 같은 걸 찾자면 보이차가 있긴 한데 보이노차 정도, 오래된 그 정도를 들 수 있겠네요. 일종의 공부차인데 공부는 사람이 가진 이렇게 고유의 진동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 굉장히 중요해요. 진동, 펄스 이런 거. 그리고 여러분 영이 지니는 요게 정신이 있으면 정이 사람의 영역이에요. 유정, 몸을 가진 몸덩어리. 그 다음에 신은 무정이에요. 이렇게 무정. 이거는 무정이니까 에너지 체계로 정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0이라고 해볼게요. 요 진동수와 진폭수가 합쳐지는 겁니다. 요게 헷갈리면 요렇게 정리할게요. 요렇게. 도공부를 할 때는 이 안이 텅텅 비었다더라. 아하, 비어 있구나 하고 알고 이해한 겁니다. 이해하는 것. 요게 좀 전에 말한 이 신의 영토 말할 때 자신의 영토를 찾는 거예요. 두 꼭지로 요렇게 자신 적어놓고, 하나는 이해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간의 길에 한번 숙성해서 완성을 향해 성통공안을 향해 가보되, 이게 인도입니다. 인간의 길. 이것이 알고 이해해야 되는데 인간의 길이 있고 신의 길이 있으면 이 인도부터 정리를 해야 되는데 요것이 여러분 지성이라고. 요렇게 이성하고 약간 다른 개념이에요. 요 지성은 앎의 영역이 있어요. 다가가 볼게요.
여러분, 제가 물으면 우주 자체라고 말만 해주세요. 이 부처의 참모습이 뭐죠? 이렇게 알고 이해하는 것. 금방 들었으니까. 요게 도공부라고. 계단을 한번 밟았어요. 발을 떼고. 다시. 우주는 조금 진화시킵니다. 신의 몸입니다. 실제로 신의 몸이 있어요. 퍼펙트한. 그걸 우주라고 해요. 자, 신의 몸이 뭐죠? 자, 이렇게 배웠으니까 알죠. 그죠? 여러분은 분명히 우주라고 답변해서 요거를 알고 여러분이 앎의 영역으로 우주라는 단어를 들었고 신이라는 단어를 들었고 도라는 단어를 들었기 때문에 알고 이해한 거예요. 이거를 견성이라고 한다고. 깨달은 거하고는 다 달라요. 깨달은 거는 내버려 두고, 아하, 도라는 건 원래 텅 비어 있구나. 원래 생명의 본질은 텅텅 비어 있구나. 요걸 알고 이해한 게 견성이라고. 여러분 앎의 영역에 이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시 바꿔 얘기합니다. 강원도 오지에 사는 꼬맹이가 있어요. TV를 본 적도 없고 기차를 타본 적도 없어요. 그 꼬맹이한테 묻습니다. 할머니하고 살아요. 전기도 안 들어옵니다. 기차를 본 적이 없어요. 예, 아가, 기차가 뭐지 몰라요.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모른다고. 오케이? 여러분이 죽으면 요 모양 요 꼴 그대로예요. 여러분한테 들어가 있는 건 다 들어가 있다고. 앎의 영역으로. 보고 신의 정의 내린 거 금방 듣고 말하고 느끼며 촉감으로 알았던 게 싸그리 영만 남아서 다 한다고. 알겠죠? 네. 다시 이 앎의 영역하고 아르마리는 다릅니다. 아르마리는 귀신 덩어리들이나 하는 짓이에요. 아르마리가 뭐냐면 아는 척하는 거라. 모르는데. 그래서 도를 모르는 것을 아는 것이 도의 정의라고. 모르는 것을 아는 게 도인데 진짜 모르는데 아는 척을 해요. 모르는 것을 알아가는 걸 공부라고 하는데 마치 공부가 익어서 다 된 것처럼 아는 척을 한다고. 그래서 한 가지 위에는 들어갈 수가 없다고. 자, 견성 다음에 성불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도를 아는 거예요. 도를 아는 것. 자, 도가 되는 게 있어요. 성불. 도 자체가. 요거는 조금만 흉내내면 모릅니다. 어떻게 해요? 생명의 본질이 금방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답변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이 엄마 뱃속에 있기 이전에는 누구였어요?
요렇게 답변해야 된다니까. 오케이? 그런데 자기께 자신이 없으니까 머리를 쓴다고 이성으로. 앎의 영역인 지성이 툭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자기의 앎의 영역, 그동안 보고 배우고 느끼고 그게 주역이 들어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좀 전에 보살님이 아, 서쪽에 4번 사구와 4와 9는 같으니까 산과 물이 만나면 용과 범이 만나면 승천하라고 유튜브 얘기했지만 보살님은 그동안 앎의 영역이 주역이 들어가 있으면 제가 금방 꼭지 하나 던진 것만 해도 달마가 해가를 만나듯이 눈이 번쩍 떠지뿐다고. 준비된 영혼이기 때문에. 오케이? 그런데 주역이 안 들어가 있고 거기에 정력이 안 들어가 있으면 아무것도 몰라요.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알아야 답변하지. 자꾸 장가 붙는데 뭘 알아야 답변하지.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앎의 영역 안에 무엇을 넣어놨냐고. 많이 알수록 좋아요. 근데 앞생의 공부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책도 보지 마라. 뭐 아는 척도 하지 마라. 근데 뭐 그것도 하지 마라. 요것도 하지 마라. 저는 반대예요. 많이 체험하고 많이 경험하고 많이 아파하라고 그래요. 그래야 통반장을 할 거 아닙니까? 뭘 알아야. 그러니까 모르니까 알고 이해하자고. 이게 견성이라고. 여러분이 우주라고 답변하는 그놈이 누구냐고. 그놈이. 우주라고 답변하는 그놈이 누구냐고. 0.1초 만에 우주 덩어리가 툭 뱉어내야 된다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물러섬이 없이. 근데 칼 들고 쫓아오면 아이고 저 찌르는 거 아이가? 아이고 저 내 우주라고 답변하면 또 다음 거 물어보면 어쩌노? 아르마리가 티나뿐다고. 가짜가. 이게 귀신이라고. 관념. 요게 먼저 머리를 써요. 우주라고 답변하면 맞을까? 아무도 대답 안 하는데 내가 대답하면 다 쳐다보는 거 아닐까? 이런 이성과 관념이 먼저 쫓아간다고. 이래서 절대 자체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돈은 재밌는 거예요. 알고 이해했으니까 대본 자체가 어떻게 되느냐. 이거 한 번만 읽어봐요. 오직 앞생에는 오직 모를 뿐입니다. 그 안에 다 가두어 버려요. 자, 오직 지금뿐. 묻습니다. 부처가 뭐라고 하면 보살님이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을 뿐. 부처가 뭐라고? 보고 있잖아요. 말하고 있을 뿐. 부처가 뭐라고 시계를 봤잖아요. 8시 20분일 뿐. 이해가 됩니까? 오직 지금 걸어갈 뿐. 여기 마음이 없어야 된다고. 그런데 우리는 밥 먹을 때 신랑 몰래 카드 어떻게 막아야 되노?
밥 먹을 때, 잠을 잘 때 어떻게 해요? 또 어떻게 한 달을 버텨야 되나? 잠잘 때 잠을 자지 못하고 짓고 부수고 대조하고 분석하니까 요 모양 요 꼴로 사는 거예요. 왜? 마음이 퍼펙트하게 살아서 움직이니까 가짜 마음이. 그러니까 가짜가 나를 삼켜버리는 거예요. 그 가짜를 삼독심으로 절집에서는 표현해요. 분노, 어리석음, 탐욕 이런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직 지금뿐이 왜 안 되냐면 가짐과 집, 여러분이 욕구와 욕망에 엉킨 채 가짐의 욕구에 집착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 새끼야, 내 남편, 내 집, 요런데 가짐의 욕구에 집착하기 때문에 지금뿐이 안 되고 지금인 척만 되는 거예요. 요게 성불자리라니. 그래서 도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물러설 자리가 없는 퍼펙트한 불변의 자리예요. 불변, 변하지 않는 진실. 그래서 부처가 어디 있다고 8시 20분입니다. 조금 더 내놔봐라. 그러니까 똑같이 8시 20분, 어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부족하다. 한 번이 부족하다 해서 두 번을 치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하는 퍼포먼스. 그래서 달마와 해가가 준비되어서 산이 사람을 기다리듯이 달마가 해가를 기다려서 괴롭나이다. 이 마음을 구족해 주시옵소서. 네 마음을 내놔라. 내가 자유롭게 해줄게 하니까 대사 아무리 찾아도 마음이 없나이다 하니까 나는 이미 니를 했다. 마음이 없다 했으니 구족시켜 줬나니라. 이 말을 듣고 삼천대천 세계 과거 현재 미래가 다 끌어져 버려. 준비돼. 즉 앎의 영역이 이미 다 체계화돼서 개념 정리화되어 있다고. 그래서 우리 문중은 인간의 길 인도는 반드시 지성으로 정리하고 이 지성이 도통의 영역이니까 도가 통해뿌면 되잖아요. 그런데 신통은 요거 갖고 안 되더라. 보는 것, 보는 자리가 있다니까. 도를 보는 것. 여기서부터 눈동자 혀를 풀고 들어가야 되더라고. 그래서 내가 선도의 에이스라면, 신통의 후보자라면 눈동자 풀어보자. 깔끔하게. 구질구질하게 사느니 잘못된 세상이라면 우주를 확 다 찢어버리자. 불변의 자리가 있다면 삼켜버리자. 어떻게 해요? 물러섬이 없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구석구석이 테러예요. 집에 갈 때 있죠. 안아줄 때 있죠. 위로에 받을 때 있죠. 돈은 그래 닦는 거 아니에요. 배수의 진을 치고 뒤로 백할 자리는 한 군데도 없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 문중의 도를, 교육원의 도를 여러분들은 만난 거예요. 왜요? 물러서도 됩니다. 내가 괄괄이 다 뚫어놨다니까.
돌아갈 자리를. 진짜 도는 종교를 더 사랑하는 거예요. 진짜 도는 가족을 놓아서 진짜 가지는 거라니까. 이게 진짜 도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엉킨 마음과 고통에 엉킨 채 고통을 노출시킨 채 내 새끼를 지고 있고 구족도 못 시키고 잘 먹고 잘 살게도 못 해줄 빼사 놓아서 가지라니까. 돈은 버려서 드러나는 거예요. 가져서 드러나는 건 욕망밖에 없다니까. 거기서 악이 발생하거든. 자, 1분 시작.